데뷔 한 달 차 신입생이라서 그런가 인사하는데도 풋풋함과 각이 또 딱딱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옛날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주 옛날 생각이 나죠. 네.
아니, 아까 저희도 작가님이랑 뭐 미팅하는데 열혈남아 얘기하시더라고요.
아주 아주 옛날 생각이 나요. 아, 네. 아, 그쵸. 네, 열혈남아 시절이.
네.
네. 네, 스쳐 지나갈 뻔.
열혈남아, 이섬, 이섬의 남아. 뭐 이런 거.
네, 그렇습니다. 네. 아마 모르실 거예요.
아, 모르, 아, 아, 알면 안 되죠.
친구들은. 네. 알면 안 되는 얘기를.
알면 안 되죠.
괜히 우리 저 대기실에서 하던 얘기를 지금 하게 됐는데요.
네. 혹시나 뭐 호기심에 뭐 열혈남아 이런 거 찾아보면 좋았어요.
그렇죠.
네.
아니, 자, 우리 또 하이라이트 친구들이랑 그리고 또 우리 투피엠 멤버들 이제 다 같이 약간 지금 짐승돌 그때 또 이런 약간 느낌으로 저희가 또 열심히 했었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맞아요.
네.
어, 맞죠, 맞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오늘 어, 친구들이 어, 다 이십일 세기에 태어난, 태어났어요. 그죠?
아, 아, 저,
네. 제일 막내가 어떻게 되죠? 막내가 나이가?
어, 저 이천사 년생 열아홉 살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저,
제가 제이와이피에 들어갔던 해예요. 그렇습니다. 네, 제가 제이와이피에 입사했던 그 해였습니다.
야, 아, 그럼 그때 태어나신 거죠?
아, 그죠, 그죠. 그때 이제 제가, 네.
아, 이제 저희가 조금만 있으면은, 어, <laughs> 이제 태어났을 때 이제 저희가 데뷔한 연분들이 이제 오실 수도 있겠네요.
음, <laughs> 큰일 나겠어요. 네. 네, 그쵸. 여기 앉아있는 게 굉장히, 네, 기분이 이상하고.
네. 뭐 함께 한다는 게 좋, 아, 좋은 거죠.
좋죠.
네, 좋은 거예요.
네, 아무튼 저는 오늘 정말 너무너무 귀여운 동생 아홉을 얻은 약간 그런 기분이 듭니다.
네.
네.
어, 아, 두 개는 아는데.
자.
두 개 알아요?
아, 나 두 개만, 나 두 개밖에 안 들렸어.
두 개 알아요?
나 들렸는데.
상의 금지인가요?
아, 그래요?
네.
두 개?
하나도 모르겠어요.
하나도 몰라요? 아, 그래요?
자.
하나도 모르면 안 되는데.
이게 총 네 곡이.
아니, 우리 은상이는 몇 개 알아요?
<laughs>
그래요?
두 개는 알겠는데. 아, 네 개?
알아요, 다? 여기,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도 모르면 안 되는데, 이거 참 큰일이네.
아, 예. 자, 이 게임이 또 이런 매력이 있어요.
요런, 그렇죠.
잘 모르겠잖아요, 서로.
예?
서로 잘 모르잖아요.
뭘 몰라요? 우리 오늘 처음 봤죠?
먼저, 아, 예. 먼저 하실 거예요, 그럼?
아니, 어떻게, 아니, 저는 먼저 하지 않죠. 여기 모르는데 어떻게 해요?
아.
안 하죠, 안 하죠, 안 하죠.
아, 아, 그러니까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먼저 해야죠. 그냥 한 번 더 들을까요, 그냥?
아, 그래, 그래요. 그럼, 그럽시다.
아, 오케이. 한 번 더 듣고 가겠습니다.
자세히 들어보세요.
자, 잘 들어보세요. 이게 노래가 섞여 있어요. 네.
아니, 아, 이거 준케이 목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니까, 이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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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제 목소리가 좀 크게 들리네요, 이게.
어? 자, 자, 무서워! 저 활동 겹쳤어.
오, 오!
어?
아이콘, 아이콘.
자, 무서워. 투피엠의 미친 거 아니야? 예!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많은 분들 많이.
다 치워드렸으니까.
네. 파이팅!
파이팅!
자, 구도를 다 잡으셨나요?
네.
네. 준비됐죠?
네.
자.
노래가.
멘트, 멘트, 멘트,
시온 씨도 열심히 하는 거예요.
맞아요.
경윤이 형의 다정함?
아, 다정해요?
오.
그런 것 같아요.
반가워요.
아,
아, 여기.
다정한, 다정하게. 다정한 사람이야. 아, 괜히 정이 가더라고, 아까부터. 계속 정이 가더라고. 다정, 오케이, 다정함.
어, 여기 김다정, 김, 김다정 씨거든요.
오케이. 네. 네, 다정함.
네.
오케이. 네, 좋아요.
자, 디케이.
우리 갈까?
혹시 아세요? 아, 근데 지금 가버리면 하나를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아, 그러면 안 돼요. 자, 음악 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저희 몰라요. 그런 거 잘 몰-
자, 음악 주세요.
아유, 치사해. 아유, 치사해. 치사해. 그냥. 응을 외친 적이 없기 때문에.
맞아요.
아.
저희 오늘 꿀 먹은 벙어리거든요.
어.
아, 정말 전략.
일단은 외쳐봐야 되는데요.
네, 일단 외쳐보시죠. 왜냐면 저희가 가만히 있으니까.
외쳐, 악을 외쳐야 될 것 같아. 악.
아니요, 이제 저는 이게.
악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성대 접지가 너무 잘 일어나는 소리여서.
그러니까요.
조금 응으로 좀 해주세요.
가위바위보 할까요?
아니요.
가위바위보를 해야죠. 에이, 해야죠.
저희가 한번 했잖아요.
아, 저희
아, 그래요? 어떻게 한번 가볼까요?
네.
자. 음.
흥앙.
자, 어, 원어원의 에너제틱.
네.
자, 힌트가 들어왔는데요. 준케이 단장님 모르면 큰일 납니다.
응. 응.
응, 아니에요, 그거.
응. 응.
우리 저희 한번 다시 음악 주세요.
어?
아니, 음악 주세요, 음악. 음악 내놓으라고.
아니, 아니, 여기 잠깐만, 왜 강아지가
음악을 내놓으라고. 음악 내놔, 음악.
아니, 아, 준케이님 왜 갑자기 애교를 부리세요?
아니, 음악을 내놔요, 빨리. 나 모르면 큰일 난다니까, 무서워서.
아, 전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좀 아시겠어요?
아, 저는.
저희, 저희 악해도 돼요?
아, 아니, 아니, 그 음악이 문, 한번 들어보고.
아, 아, 알았어요. 한 번만 더 드릴게요.
아, 잠깐만, 진짜 음악.
저희 봐드리는 거예요.
아, 알았어요.
오케이, 네. 자, 한번 음악 주세요.
뭔데?
아, 어?
요거 한번 해볼까요? 왠지 이걸 것 같은데.
응.
어, 어, 그래요, 그래요.
워너원의 에너제틱.
투피엠 선배님들의 Hands Up.
에이, Hands Up?
오?
어? 어? 에?
뭐야?
동키지 농. 엑소 선배님의 몬스터.
와우! 와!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투피엠의 Hands Up이 어디서 나왔어?
아니, 아니, Hands Up 있었어?
Hands Up을!
Put your hands up!
아니, 근데
아, 거기가 있었어요?
진짜요? 한 번만 들려주시면 안 돼요?
Hands Up이 어디 있었어?
이게 있다고?
진짜?
진짜 어,
저, 저,
와, 와,
저,
아니, 대박, 대박. 아, 진짜 죄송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어떻게 되면 에너제틱, 따라따따, 이거랑, Put your hands up, 이거랑 똑같이 가니까 이게 음이
네. 그렇죠. 비슷해요. 비슷해요.
와.
덮여가지고.
와.
맞아,
노리신 것 같아요.
아우, 어우, 네, 어우, 진짜로.
야, 이거 들어서 대단하다.
야.
저 핸즈.
아, 근데 어쨌든 간에 저희 응팀이, 네, 일 점 일 대 일로 지금 이제 비겼습니다.
네.
다음 문제 <laughs> 주시죠. 아, 깜짝 놀랐네.